국민이 아닌 외국인을 위한 무분별한, 무분별한, 무분별한 억지 주장을 하시는 분들은 각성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에 있는 외국인 불법 체류자들은 자신 나라에 다른 사람의 기회를 뺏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돌아가야 그들 나라에 있는 사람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한국에 올 수 있을 것입니다. 적당히 돈을 벌고 기술을 배웠으면 자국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자국의 노동자들이 또 다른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무분별하게 한국에 오기만 하면 돈도 돈도 끝도 없이 법을 어겨가면서 법을
이거예요? 이거 실시간?
예, 이대로 나오는 건데.
무시하고 이런 작당에 대해서 분노하는 바입니다.
밖에서 오셨어요?
아니요, 오늘 지나가다가.
아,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맞- 전부 맞는 내용이거든요.
세계의 노동자는 근로돼야 합니다. 국가는 국민이 우선입니다. 국민보다 외국인을 우선입니다. 국민이 아닌 외국인을 위한 분들은 외국으로 가서, 가셔서 하시는 게 어떻습니까? 외국에는 지금 한국에 있는 분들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불법 외국인 노동자와 자녀들을 위한 주장의 법안들은 국민들을 분노하게 하고 있습니다. 적법한 사회 구성원들을 불법과 동일시하는 것은 법을 지키는 외국인 노동자들과 국민들을 분노하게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한국에 합법적으로 거주하는 모든 사람들을 저희들이 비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의 법을 무시하고 이용하는 자들을 추방하여야, 추방하여야 한다고 외치는 것입니다. 법을 무시하고 이용하는 자들은 대한민국을 병들게 할 것이며 혼란과 진정한 국민들과 갈등만 유발할 것입니다. 또한 얼마 전 가짜 난민 신청자들은 또 어떻습니까? 단지 불법 취업을 하기 위해서 온 노동자일 뿐입니다. 한국의 법을 악용하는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을 화나게 하는 법이 있다고 합니다. 불법 체류자가 불법이 아니면 불법 주차도 불법이 아니겠죠. 얼마 전 이주 노동자 뇌물 입국 기사에 대하여 저희들은 주장합니다. 뇌물 주고 입국한 불법자들을 발본 색출하여 추방하여야 합니다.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고 뇌물을 주고 입국한 범법자들을 한국에서 가만히 둔다는 것은 정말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경남 이주민센터의 이십 년 실상은 무엇입니까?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법을 무시하고 이용하는 지경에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한국인들을 화나게 하는 법, 그들이 알고 있는 법이 도대체 무엇인지 여러분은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를 이용한 다문화 합창단은 문제가 없습니까? 다문화 아이와 다문화 청소년은 우리의 미래다 라는 기사들이 버젓이 언론을 통하여 방송되고 있습니다. 다문화가 아니면 대한민국의 미래에 희망과 꿈이 없는 것입니다. 그 반대로 다문화라는 단어와 의미를 강조하고 반복할수록 국민들과 갈등만 유발할 것입니다. 다문화 특혜 반대, 국민 역차별 반대! 멈추시기 바랍니다. 국민을 역차별하고 나쁜 한국인 만들기에 다름없는 한국인 혐오 주장을 당장 멈추시기 바랍니다.
멈춰라!
인권이라는 명분으로 대한민국의 불법 체류자들 낳은 아이들 출생신고를 했다고 지금 법안이 발의되어 있습니다. 불법 체류자 수가 삼십오만 명에서 삼십만 명으로 이천십칠 년에 발표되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칠십 퍼센트 넘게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자국민 일자리는 위협받고 외국인들과 자국민들을 경쟁시키고 있습니다. 서민의 일자리는 외국인 불법 체류자가 잠식하였고 일거리를 찾지 못한 대한민국의 가장들은 길거리로 내몰고 있습니다. 우리는 혐오주의자가 아닙니다. 인종차별도 아닙니다. 극우주의자도 아닙니다. 국민이 우선인 것이 국가입니다. 사랑하는 내 조국이 법과 원칙이 존재하고 불법 가짜 외국인 인권보다 다수 국민의 인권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외국인을 위한 불법 체류자를 위한 역차별 당장 멈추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은 주장합니다. 국민이나 챙겨라.
국민아 챙겨라!
국민이 먼저다.
국민이 먼저다!
자국민을 보호하라.
국민을 보호하라!
난민법 폐지하라.
난민법 폐지하라!
무사증 폐지하라.
무사증 폐지하라!
불법 체류자 추방하라.
불법체류자 추방하라!
차별금지법 제정 반대한다.
절대 반대다!
미등록 이주노동자 아니다. 불법 체류자다.
아니다!
불법 체류자 자녀 출생등록 조례 반대한다.
반대한다!
외국인을 위한, 불법 체류자를 위한, 국가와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닌 정치인은, 그런 분들은 외국으로 가셔서 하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이상입니다.